God is good all the time, all the time. God is good. 네, 조이해피홈의 조이입니다. 정말 오래간만에 뵙죠. 저는 늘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. 네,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요즘에 아주 빠진 드라마가 있는데 바로 제목이 일타 스캔들이라는 드라마입니다. 굉장히 재밌어요. 저는 로맨틱한 거 좋아하고요. 그리고 재밌는 거 좋아하고요. 어, 거기다 엄마들 이야기 좋아하는데 새 이야기가 다 있어서 유심히 네, 관찰하면서 적용하면서 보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놀라운 거는 음, 그 엄마들이 마음이 이해가 돼요. 뭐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게 우리보다 더 잘 살기를 원하니까 그 엄마의 심정들이 이해가 되는데 그 엄마들이 너무 도가 지나친다는 거, 그리고 어, 아이들에게 포커스를 맞춘 그 엄마들을 볼 때 아, 이게 전부 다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해도 됩니다. 하지만 한 버릇없는 아이가 있어요. 전교 일 등을 하는 아이기도 하지만 부모에게 자기가 일 등을 해서 자기가 공부를 잘한다는 그런 이유로 어, 너무 까칠하고 그리고 부모들을 정복해요. 자기가 부모들을 rule over, 네, 다스립니다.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바로 잡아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죠? 네, 그러면 한번 드라마를 보시면 아, 이런 일이 있었구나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에게 학업의 뒷바라지도 열심히 하지만 학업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저도 느낍니다. 저도 반성하고요. 그래서 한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결혼 준비됐나요? 데니스 레이니가 쓴 책인데 그 책에 있는 내용에 제가 심쿵한 내용이 있어서 읽어드리고자 합니다. 잘 들어보세요. 하나님의 원래 계획은 가정을 아이들이 인격과 가치와 정직을 배우며 자라나는 양육의 장소, 곧 온실이 되게 하는 것이다. 자녀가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는지를 가정보다 더 잘 배울 수 있는 환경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가정은 아이들에게 가치와 인격과 정직을 가르쳐주는 곳입니다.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곳이 가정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가정이자 부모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도 이렇게 어, 많은 부분 키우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네, 반성합니다. 하지만 이 책을 읽고 어, 우리 아이들이 독립을 해서 그들의 인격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들의 가치가 더 소중한 것에 가치를 두고 또 그들이 정직하고 그들의 성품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부모를 떠나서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아이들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들을 그렇게 키웠으면 좋겠어요. 네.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바이.